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연환경은 사람이 아닌 자연이 만든 환경입니다. 크게 지형과 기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 중 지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면 어떤 곳은 지대가 높고 경사가 급하기도 하지만 어떤 곳은 지대가 낮고 평탄합니다. 또 물이 모여 흐르는 곳도 있고 바다로 둘러싸인 곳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땅의 생김새를 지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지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우리나라에는 섬 지형이 있습니다. 바다로 둘러싸인 땅을 섬이라고 하며 우리나라에는 약 3,300개의 섬이 있다고 하네요. 제주도 같은 큰 섬도 있고 독도 같은 작은 섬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에 아주 많은 섬들이 있네요. 둘째, 우리나라에는 해안 지형이 있습니다. 바다와 맞닿은 육지 부분으로 갯벌이 나타나거나 해수욕장으로 이용되는 모래사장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이므로 해안이 아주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모래사장이 펼쳐진 곳도 있고 절벽으로 둘러싸인 곳도 있고 아님 갯벌이 나타나는 곳도 있습니다. 바닷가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정확한 명칭은 해안이랍니다. 셋째, 우리나라에는 하천 지형이 있습니다. 빗물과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크고 작은 물줄기를 만드는데 이를 하천이라고 합니다. 이런 풍경을 본 적 있나요? 물이 흘러내리면 이렇게 좁게 계곡으로 흐르기도 하고요. 크게 넓게 강으로 흐르기도 합니다. 좁건 넓건 모두 하천이라고 부릅니다.
넷째, 우리나라에는 평야 지형이 있습니다. 방금 보았던 하천 주변으로 넓고 평탄한 땅인 평야가 있습니다. 이곳은 농사짓기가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삽니다. 평평하다 보니 농사짓기 좋고 당연히 건물과 공장을 짓기도 좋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도시는 평야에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서울도 평야고 서울 주변에 있는 많은 도시들도 평야에 있죠. 마지막, 우리나라에는 산지 지형이 있습니다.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으로 땅의 높이가 높은 곳과 낮은 곳의 차이가 큽니다. 우리나라에는 산지가 참 많은데요. 설악산, 한라산, 백두산은 매우 유명하죠? 여러분의 마을에도 크던 작던 분명 산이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무려 4,000개 이상의 산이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지형 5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배운 내용과 교과서의 지도를 참고하세요. 혹은 인터넷을 검색하세요. 그리고 다음 3가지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퀴즈 1번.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한 섬은? 정답은 마라도입니다. 제주도보다 더 아래쪽에 위치한 마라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한 섬입니다. 퀴즈 2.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하천은? 정답은 압록강입니다. 만약 남한만 따진다면 낙동강이 가장 길다고 하네요. 퀴즈 셋째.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은?
정답은 백두산입니다. 남한만 따진다면 한라산이 가장 높다고 해요. 오늘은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 중 지형을 살펴보았습니다. 새로 알게 된 내용과 더 알고 싶은 내용을 스스로 적어봅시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